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 2월 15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차트 비트코인과 그리고 라이트코인, 그 다음에 웨이브, 모네로, 그리고 트론 이렇게 차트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사가 좀 중요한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 JP모건코인 관련돼서 그 내용, 기사 내용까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고요. 4시간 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일단 그 8일 날 그때 상승을 거래량이 어느 정도 실려주면서 상승한 이후에 이 추세선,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추세선을 맞고 지금 계속 우하향하면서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채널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움직여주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4시간 봉에서 이 초록색 52평선에서 일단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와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반등 나와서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52평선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이 52평선을 따라서 오늘 뭐 야간에라도 한번 이 반등을 한번 모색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라고 하면 일단 이 지금 채널, 이 채널을 돌파해 줘야 되고요. 이 채널과 이 추세선을 본다라고 하면 3670달러, 3670달러를 넘어가 주면 그러면 일단은 이 추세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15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15일 이동평균선이 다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예, 15일 이동평균선 잠시만요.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잠깐 차트가 잠깐만요. 예, 맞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횡보를 만약에 지금 52, 4시간 봉에서 52평선을 다시 또 훼손하면서 다시 횡보한다고 하더라도 이 지금 제가 채널 그린 이 채널 라인만 깨지 않고 유지해 준다라고 하면 이 15일 이동평균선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으로 제가 목표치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이거 15주 이평선이어서 20주로 바꿔보면요. 현재 이제 20주 이동평균선의 위치가 4,600달러입니다. 4,600달러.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첫 번째 시나리오로 말씀드렸던 라인이 계속 지금 바뀌고 있어요. 왜냐면 시간이 계속 지나면서 옆으로만 계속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20주 이동평균선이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5,000달러에서 4,700, 그리고 지금 4,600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4,600달러까지 이제 반등 목표치를 두고 만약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볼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그 4,000달러, 3,900에서 4,000달러 라인까지 일단 상승해주고 한 차례 쉬어준 이후에 만약에 먼저 지금 이 추세 라인을 돌파해야 되겠죠. 빨간색 추세 라인을 돌파해주고 그 이후에 추세선 돌파 이후에 그 다음에 4,000달러가 저항, 1차 저항, 그리고 4,600달러가 2차 저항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상승한다라고 하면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보고 일단은 뭐 상승과 하락을 놓고 봤을 때 확률적으로는 상승이 저는 훨씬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알트코인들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라이트코인이 최근에 이제 좀 강하게 움직인 종목이잖아요. 예, 라이트코인 일봉이고요. 제가 이제 지금 라이트코인처럼 움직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이 안에서 삼각 수렴을 보여주든 아니면 하락 쐐기형을 보여주든 패턴을 보여주다가 지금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하락 쐐기형 패턴이었었죠. 하락 쐐기형 패턴을 돌파하고 지금 제가 하락 쐐기형 패턴을 그리지 않았는데 그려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하락 쐐기형 패턴을 돌파하고 눌러준 이후에 상승하다가 예를 들어서 뭐 200일 이동평균선이든요, 120일 이동평균선이 있다라고 하면 저항 맞고 쉬어준 이후에 다시 재차 돌파해주는 흐름. 그런데 이제 이때 이제 저항 맞는 라인이 보시면 거의 뭐 8월달, 9월달, 작년 그리고 10월달에 각 알트코인마다 이제 고점 쳤던 라인들이 있습니다. 약간 기간은 차이가 나는데 거기에 고점을 한 번씩 저항으로 작용해주고 그 이후에 눌러준 이후에 이렇게 반등해서 돌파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라이트코인 패턴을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많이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15일 이동평균선이 제가 올라올 때까지 라이트코인은 지난 이 저항 0.012 라인, 0.0125, 0.0125 라인에서 0.0125가 이때 보시면 이렇게 지지받고 저항받았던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차례 돌파를 해놓고 다시 음봉 맞고 떨어졌는데 지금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올라올 때까지 제가 기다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충분히 이제 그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이 0.0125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120일 이동평균선과 이제 200일 이동평균선까지 골든 크로스가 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웨이브를 보도록 할게요.
웨이브는 이제 대형 알트코인 중에 좀 먼저 이렇게 치고 올라갔던 종목인데, 만약에 시장이 꺾였다라고 하면 이런 대형 알트코인들이 완전 죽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대형 알트코인들이 조정은 받긴 했는데 뭐 리플도 마찬가지고 먼저 치고 갔던 종목들 중에요. 또 뭐 있었죠? 뭐 트론도 그렇고요. 웨이브도 그렇고 보면 이렇게 일단은 한번 치고 올라간 이후에 옆으로 그냥 눕습니다. 옆으로 크게 가격 조정을 크게 받지 않고 그냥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누워요. 물론 이 가격 조정도 뭐 약한 가격 조정은 아니지만 일단 옆으로 눕는 기간 조정을 보여준다. 그리고 지지받을 라인들을 지지를 해주면서 그 얘기는 이 시장이 완전 꺾이는 시장이 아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웨이브도 지금 보시면 이 사토시 가격으로요. 69,000 사토시, 69,000 사토시를 굉장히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이 라인을. 이때도 이제 지지를 강하게 이 며칠 동안 지지를 계속 해줬고, 지금 이때도 이 하락쇄경 패턴에서 보시면 이 69,000 사토시 오기 전에 위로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4시간 봉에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완전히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좀 더 시간을 좀 더 여기서 뭐 모을 수는 있겠지만, 에너지를 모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흐름 자체가 저는 나쁘지 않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게 이제 웨이브가 흐름 자체가 좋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지금 69,000 사토시를 깨고 내려갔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웨이브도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긴 하다. 물론 좀 이제 기다려야 되긴 하겠지만요. 왜냐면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일봉에서 보시면 15일 이동평균선 밑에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릴 필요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바로 위로 올라와서 안착해준 이후에 돌려 세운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또 이 저항 라인 작용했던 89,000 사토시, 89,000 사토시를 돌파해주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모네로를 설명을 드릴게요. 예, 모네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이트코인하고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요. 이렇게 삼각수렴을 했습니다. 삼각수렴을 하고 그 이후에 삼각수렴을 돌파한 이후에 보시면 작년 12월, 1월 3일이었네요. 이건 1월, 올해 1월. 그리고 뭐 작년 이제 12월 24일 이런 작년 고점 라인에서 한번 저항 맞고 이렇게 쉬어주고 있다. 일봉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4시간 봉이었고요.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장기 이동 평균선 121 이평선. 그러니까 아까 그 라이트코인도 121 이평선에서 짧게 조정받고 그 다음에 이제 201 이평선에서 또 조정받았잖아요. 그럼 이제 모네로도 지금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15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도 아까 이제 보시면 이렇게 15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물론 이때 한번 깨지긴 했는데 깨진 이후에 다시 회복해서 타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모네로도 그런 패턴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이 15일 이동평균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준 흐름을 보여주고 이제 120일 이평선 한번 저항 맞았으니까 다시 한번 할 때는 이제 돌파해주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돌파해준 이후에 아까 이제 뭐 라이트코인처럼 뭐 200일선 한번 맞고 또 좀 받고 다시 넘어가주는 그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흐름 자체는 다 패턴도 이제 비슷하고, 그러니까 아까 라이트코인 패턴 비슷한 코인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하고 비슷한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비트코인하고 좀 비슷한 패턴이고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트론을 설명드릴 건데, 트론도 이제 <laughs> 트론 또 웨이브랑 비슷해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크게 먼저 상승했죠. 웨이브처럼 큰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저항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쉬어줬습니다. 쉬어주면서 지금 하락세경 패턴 나오고, 지금 하락세경 패턴에서 위로 또 돌파가 됐습니다. 여기서 지금 웨이브는 이렇게 중간에서 쉬어주고 있는 거고요. 이동평균선을 모아주면서요. 지금 트론은 지금 이 하락세경을 지금 이제 돌파하기 시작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그 일봉에서 보시면 제가 이동평균선을 50일 이동평균선에서 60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일단 60일에서 지지받고 반등해서 일단 60일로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15일 이동평균선을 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지금 이 박스 860에서 지금 이제 600, 645 이 박스 안에서 당분간 움직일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라인에 뭐 750, 720 다 저항입니다. 700 보시면 750도 저항이고요. 720도, 720도, 예, 20, 예, 20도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계속 이제 박스 안에서 움직일 것으로 보인다. 예, 이렇게 차트 설명은 이렇게 드리고 마무리하고, 이제 뉴스를 제가 이제 최근에 며칠 동안 뉴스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이제 뉴스가 좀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다른 뉴스 몇 가지 보고 그 다음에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인니스 기사고요. 읽어볼게요. 호주 마이 크립토 월렛 암호화폐 직불카드 출시. 그래서 호주 소재 암호화폐 거래소 마이 크립토 월렛이 최근 호주 내 100만 개 가맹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고 3만 대 비트코인 ATM에서 사용 가능한 직불카드 마이 크립토 카드를 출시했다. 현재 해당 제품은 호주 전역에서 이렇게 뭐 다섯, 그러니까 비트, 이더, 뭐 리플, 라이트, 그 파워레저 등 5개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며 호주의 보편적인 결제 네트워크 EFT 포스를 사용한다는 게 마이크립토 월렛 측의 설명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영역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 거, 그리고 이제 ATM기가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호주도 ATM기가 꽤 있습니다.
아시아권이 가장 취약한 거, 물론 이제 아프리카라든가 뭐 이런 데 빼고요. 아시아권, 우리나라 굉장히 취약하고, 일본도 이렇게 비트코인이 활발히 거래되는 거에 비해서는 ATM기 숫자는 사실 큰 편은 아닙니다. 일본도요. 아시아 전반적으로 이제 몇 대 없는 거죠. 그리고 물론 이제 지난번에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그때 효성이었나요? 효성 그 ATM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 이제 암호화폐 전용 ATM기를 말했을 때는 많지 않다. 아시아는 보면 이제 그나마 이제 아시아권보다는 호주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호주 지역은 아시아 지역보다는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많고, 보시면 이제 북미 쪽하고 북미, 그다음에 이제 유럽이 가장, 유럽하고 이제 북미 쪽 활발했고, 그러니까 미국이죠. 미국하고 이제 캐나다, 그다음에 이제 유럽, 그리고 이제 남미 쪽에서는 이제 그 화폐 위기를 겪고 있는 그런 나라들, 베네수엘라라든가 뭐 지금 뭐 콜롬비아도 그렇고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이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낸스에서 몇 가지 코인들을 지금 상장 폐지를 한대요. 22일, 그러니까 22일, 7일 뒤네요. 22일 저녁 19시에 상장 폐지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장 폐지 종목은 클로코인, 시총 347위, 마덤, MOD 시총 324위, 솔트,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솔트 소개를 해드렸던 그 대출 관련된 코인인데 시총 157위, 그 다음에 서브스트라텀, 예, 발음도 어렵네요. SUB 시총 162, 그리고 윙스 시총 272, 이렇게 이런 지금 코인들 5개의 종목이 상장 폐지가 된다. 그래서 22일 19시까지 출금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도 이제 참고하셔서 혹시 바이낸스에 이 코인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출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종목들이 이제 업빗에 상장이 돼 있는 뭐 클록이라든가 보니까 있습니다. 솔트도 그렇고요. 있는데 지금 가격이 일단 빠지고 있어요. 윙스도 마찬가지고, 윙스도 보시면 지금 25%, 클록도 22% 빠졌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솔트도 있었죠. 예, 솔트도 지금 11% 현재 지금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뭐 업빗으로 옮기시든지, 아니면 거기서 매도를 하셔서 뭐 바이낸스에서 매도를 하셔서 다른 암호화폐로 교체를 해 놓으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얘기를 드리려고 했던 JP모건코인, 그 JPM 코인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몇 가지 이제 얘기가 있어요.
먼저 일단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JPM 코인 테스트 단계고 당분간 개인 서비스는 없다. JP모건이 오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그 JPM 코인에 대한 질의응답 내용을 공개했다. JPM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기관 계좌 간의 금융거래에 사용될 예정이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일단 이 내용들은 제가 이거는 한번 일단 다는 읽지 않고 일부만 일단 설명드릴게요. 왜냐면 다른 지금 유튜버 분들도 많이 이 내용을 다뤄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제 시간 좀 절약 차원에서 제가 이제 제 생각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PM 코인은 법정화폐 성격이 아니다. 미국 달러와 법정화폐 성격은 아닌데 미국 달러와 연동된 디지털 화폐로 JP모건이 지정된 계좌에 보관된다. 그리고 1JPM의 가치는 1달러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특정 기관 고객이 또 다른 고객에게 자금을 송금할 때 JPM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며, 그리고 JPM은 즉각 상응하는 가치의 달러로 변환된다. 이를 통해 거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룸버그 이제 기사가 나와서 제가 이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JPM이 리플에 위협적이다. 은행 주도 암호화폐 발행 한계가 여전하다. 이렇게 했는데, 이 연구기관 델피 디지털의 고위 관계자인 톰 쇼네시의 발언을 인용해서 글로벌 투자은행 JP모건 체이스가 자체 발행하는 JPM 코인, 이 블록체인 기반 해외 송금 서비스 업체 리플사와 리플 코인에 위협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이에 대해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는 해당 미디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전통 은행 입장이 바뀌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하지만 폐쇄적인 네트워크 방식의 JPM은 여전히 시장 잠재 수요를 충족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반박했다. 그는 전통 은행은 결국 넷스케이프와 비슷한 전철을 밟게 될 것이라며 강조했다. 넷스케이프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아마 이제 물론 지금 젊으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아마 제 나이 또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예전에 <coughs> 인터넷 초창기에 넷스케이프가 그 브라우저를 다 장악을 했습니다. 장악을 했는데 지금 이제 보셨던 것처럼 시장 점유율이 80% 이상을 차지했지만 경쟁력을 잃었어요. 저는 뭐 야후도 마찬가지죠. 야후도 초창기에 뭐 거의 전 글로벌을 다 잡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뭐죠? 그러니까 그 1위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금 잠깐만, 말이 말리는데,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거예요. 뭐냐면 기존의 이제 은행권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빨리빨리 들어온다라고 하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제 그렇지 않은 은행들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태될 거다. 도태되고 퇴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일단 이 JPM 코인이 뭐냐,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되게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법정화폐인 달러를, 종이돈이잖아요. 이 종이돈을 디지털로 바꾼 겁니다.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를 쉽게 하기 위해서 디지털화 시킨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의 어떤 의미도 없다 라고 보면 이해가 되실 것 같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뭐 제미니 거래소에서 제미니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제미니 스테이블 코인 나왔다라고 해서 리플에 이게 악영향을 줄 거냐? 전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이거는 만약에 바이낸스에서 뭐 바이낸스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다라고 해도 마찬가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각의 그 거래소들, 거래소가 은행 역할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은행이, 대형 은행들이 또 암호화폐 거래소의 역할을 하려고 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중간에서 이런 과도기적 단계로 기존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도입해서 한두 개를 쓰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 시스템, 뭐 리플 시스템을 이용해서 쓰고, 이런 단계를 이제 거칠 거예요. 거치면서 거기서 살아남은 기업들은 이제 뭐 암호화폐 거래소 역할, 그리고 은행 역할, 이런 뭐 증권사까지 다 통합된 이런 역할을 이제 하는 그런 대형 어떤 그 암호화폐 관련된 이런 금융기관이 저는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게 뭐 바이낸스 같은 대형화된 암호화폐 거래소가 기존 금융권들, 뭐 증권사를 인수한다거나 아니면 기존 은행을 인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보셨던 것처럼 뭐 JP모건이 기존에 이제 또 암호화폐를 개발해서 시스템을 도입한다거나 아니면 또 암호화폐 거래소를 또 인수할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골드만삭스가 간접적으로 인수하는 것처럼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각 은행들마다 자신들이 보관하고 있는 돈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들이 고객이 왔다 갔다 하는 돈에 대해서 그 자기 안에서, 우리 뭐 인트라넷이라고 하잖아요. 그 자신들 안에서 그 블록체인 안에서 이제 뭔가 사용할 수 있는 코인들, 돈을 지금은 이제 그 돈으로 이제 카운팅 되지만 이거를 뭔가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디지털화 시켜줄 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 거고, JPM도 저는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하려고 하는 건 사실 그거잖아요. 브릿지잖아요. 암호화폐 뿐만 아니라 모든 법정화폐에서 딱 중심에서 리플이 브릿지 역할을 해주려고 하는 게 리플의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JPM도 그 리플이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그 여러 가지 법정화폐들과 암호화폐들 중에 하나에 불과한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제미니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 만들었을 때 뭐 이게 뭐 리플에 위협적이고 이렇게 생각 안 했던 것처럼 저는 JP모건이 물론 대형 은행 기관이긴 하지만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이거 뭐가 제가 너무 리플 편을 드는 것 같이 보이는데 우리라고 하면서 표현하니까 일단 그 리플이 그 부분에서 저는 약간 목적을 달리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달러예요. 달러고 달러 그 이상도 아니고 달러를 그냥 디지털화로 표현된 것 뿐이다. 블록체인 상에 디지털화로 표현한 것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이제 아까 이제 뭐 두 번째, 세 번째 내용들이 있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내용은 그냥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고 다른 이제 또 유튜버분들도 얘기를 해주셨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혹시나 이 JPM이 나오면서 혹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야, 이런 대형 은행이 이런 시장에 뛰어들게 되면 기존 암호화폐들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아마존이 아마존 코인 만들면 기존 뭐 비트코인 다 망하는 거 아니냐. 구글이 구글 코인 만들면 망하는 거 아니냐. 만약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이, 그리고 아까 제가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G가, 그리고 뭐 IBM, 마이크로소프트가 돈이 없어서 걔들이 구글 못 만들었겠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돈이 없어서 뭐 아마존 못 만들었나요? 돈은 있었습니다. 자본은 그 아마존 초기 시작 단계보다 훨씬 진짜 뭐 많은 돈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시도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사이즈였습니다. 인재들도 많았고요. 똑똑한 사람도 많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진 않았다는 거죠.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 초기에 이 시장을 선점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뭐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우리가 이제 이 비트코인을 좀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거는 사실 몇 년 안 됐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17년도, 물론 그 전에 2016년도부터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듣긴 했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대부분이 마찬가지일 겁니다. 뭐 2, 3년 많이 오래 되신 분이 이제 3, 4년이고, 근데 이제 비트코인 역사는 10년 됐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10년이라는 이 시간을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속도가 생명인 이런 시장 안에서 이 10년 동안 비트코인이 살아남으면서 뿌리 깊게 살아남으면서 대중들한테 이런 신뢰를 주고 생존해 냈다는 거, 이거에 큰 의미가 있고, 이거를 만약에 뭐 삼성이 우리가 비트코인 만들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시고 앞으로 이걸 우리나라에서 다 씁시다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과연 사람들이 얼마나 믿어주겠느냐. 물론 쓰긴 쓰겠죠. 쓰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있겠지만 그게 가치를 부여하고 그 가치가 생성되기까지는 지금 리플사가 하고 있는, 그리고 이더리움이 하고 있는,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고 있는 그 많은 시간들을 거쳐야 되는데, 그 시간들을 거치는 사이에 리플이라든가 이더리움이라든가 비트코인은 가만히 있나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더 큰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 갭을 이제 극복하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 시간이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페이스북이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기들 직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을 인수를 해서 빨리빨리 성장시켜 나가는 게 사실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보면 JP 모건이 뭐 아무리 대형 은행이고 뭐 아마존이 또 코인 만들고 뭐 구글이 코인 만든다고 해서 기존 우리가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더리움, 리플 투자하고 계신 분들 저는 뭐 너무 이거 우리가 쫄 필요 없다, 쫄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코인 걔네들 만들면 일정 부분 또 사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뭐 지금 가격에서 투자할 여력이 없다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좀 올라가서 우리가 현금 일정 부분 취해 놓은 상태고요. 뭐 또 현금 확보가 됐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뭐 아마존, 구글 코인 나온다라고 하면 일정 부분 투자해서 또 그거를 하나의 포트폴리오로 담아둬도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 오늘 일단 그러면 일단 JPM 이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염려하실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땐 염려할 부분 없다. 염려할 부분 없고 저는 리플사가 오히려 더 주도하는 거고, 그 리플사를 중심으로 해서 리플의 XRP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있는 법정화폐와 암호화폐들 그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2019년도 2월 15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얘기들 중에 여러분들 뭐 의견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같이 정보 이야기해보고 싶은 이야기들 있으시면 뭐 여러분들 경험도 좋습니다. 저는 이제 경험이 진짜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경험해 보셨던 거, 뭐 그 실패담도 좋고 뭐 성공담도 좋아요. 그런 거 써주시면 같이 한번 얘기해 보면서 우리가 그런 거를 이렇게 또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 경험할 수 있는 거니까 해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 같이 한번 그럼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